해바라기 그리는 과정입니다. 수업 시간 영상이라 소음이 조금 있지만 즐겁게 봐주세요.
한 송이만 그려볼게요. 네. 자, 먼저 꽃 크기를 하나 정해주시고 가운데 꽃받침 요거 수술 부분을 정해주신다 그랬죠? 네. 그 다음에 잎사귀들은 이렇게 특징이 갈라진 부분들 있죠? 음, 거기를 먼저 이렇게 갈라주세요. 이렇게 갈라주고 이렇게 갈라주고. 네. 이렇게 갈라서 뭔가 그룹을 져주면 일이 좀 쉬워진다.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네. 이렇게 잘 모, 모르겠는데 그걸 막 일부러 너무 설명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려서 그려볼게요. 음, 자, 해주고 어두운 부분은 칠해줘. 됐죠? 그 다음에 이쪽에 그늘진 잎사귀 부분들 살짝, 너무 어둡게 하지 말고 살짝. 그 다음에 꽃보다 배경이 어둡죠? 그럼 칠하세요. 음, 그래야 이 배경을 이렇게 어둡게 칠해줘야지만 이 꽃이 밝은색 꽃이구나 라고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아랫부분은 이 해바라기의 녹색 꽃받침들이 보일 거 아니야. 그죠? 네, 그걸 이용해주면 얘가 더 노란색 꽃이구나. 이거 자체가 밝은 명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쪽 배경을 이렇게 어둡게 눌렀어요. 자, 지금 제가 사용하는 종이는 그냥 일반 도화지예요. 그래서 목탄이 잘 먹진 않아. 다 흘러내려요. 예. 네, 지금 사용하고 계신 다른 그 종이들은 이제 목탄지기 때문에 목탄이 훨씬 더 잘 붙어 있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어두워 보이는 부분들은 약간 더 어둡게 눌러주세요. 특히나 이 넓은 부분의 색깔보다 이쪽 꽃잎 쪽으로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좁아지는 부분들이 있죠. 꽃잎과 꽃잎 사이에 그 좁은 공간, 공간이 좁아지면 색이 더 진하게 보여져요. 배경색이. 그러니까 그쪽 약간 더 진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여러 송이가 화병에 꽂혀 있는 경우는 한 송이 한 송이를 굉장히 섬세하게 묘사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전체적인 느낌만 내서 얘가 해바라기구나 라는 특징만 살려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많이 문지르지 않는 건 이 종이 탓이에요. 종이가 지금 자꾸 흘러내리니까 제가 많이 문지르지 않는 건데, 지금 사용하고 계신 것들은 그거잖아요. 차콜지잖아. 그죠? 그래서 걔네는 조금 더 문지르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일단 요거 보면 이쪽 안쪽 잎사귀가 어둡죠? 이쪽에 안쪽 잎사귀가 어두워. 그럼 얘하고 같은 방향 쪽, 이쪽도 같이 어두워요. 네, 이쪽 잎사귀도 어두워요. 네. 자, 이렇게 어둡게 해주시는 거야. 네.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뭘 쓸 거냐? 연필 목탄을 사용할게요. 이 목탄 연필은 묘사가 가능하죠. 그냥 유탄으로 하는 것보다 종이에 밀착이 더 잘 돼요. 네. 해바라기 안에 수술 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 잘 안 보여 또 사진이 후져서. 네. 근데 그거를 씨를 묘사하려고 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명암만 보세요. 명암만. 음? 우리가 지금 정밀 묘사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짧은 선을 쓰세요. 짧은 선을 써주면 마치 그게 씨앗처럼 씨앗을 그린 거와 같은, 예, 효과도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명암이 어떻게 되어 있나 그거를 더 많이 관찰해서 일단은 명암만 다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렇게 이 씨 부분에서 수술 부분에서 꽃잎 쪽으로 가는 방향에 잘 보면 살짝 어두운 부분들이 있어. 네, 그 부분만 다시 한번 이렇게 목탄 연필을 저는 많이 눕혀서 쓰잖아요. 네, 눕혀서 쓰면 약간 넓은 선들, 약간 굵은 선들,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죠. 그래서 빠르게 그릴 수가 있어. 네. 그래서 연필을 너무 이렇게 세워서 묘사하려고 하지 마세요.
빨리빨리 그려줄 수가 있죠. 자, 내가 그림을 그릴 때는 항상 손끝, 내가 그리고 있는 이 연필 끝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은 여기도 봐야 되지만 그 다음 손이 옮겨져야 할 장소에 가서 어떻게 손이 그려야 하, 하는지를 먼저 봐주시는 거야. 자, 제가 이제 배경 쪽에서 색을 조금씩 얘로 진하게 정리를 하면서 잎사귀가 들어, 꽃잎이 드러나게 해주고 있죠. 꽃잎의 형태들을 만들어주고 있죠. 요때 요령이 있어. 뭐냐면 이 꽃잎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를 진하게 막 이렇게 그린단 말이지. 그러면 <laughs> 테두리가 만들어져. <laughs> 네, 그럼 만화 같아져요. 그러니까 이 배경색에서 이렇게 끌어들여, 색을 쓱 끌어들이고 또 이 배경색에서 크게 진하지 않는 색깔로 이렇게 끌어들이면서 자, 이렇게 여기서 진해서 바깥쪽으로 가면서 쓱 배경색과 같아지란 얘기예요. 그러면 테두리는 남지 않고 잎사귀는 선명하게 드러나죠. 이해가시죠? 예. 그러면서 이 눕힌 목탄 연필의 옆면을 이용해서 슬쩍 이렇게 눌러줘. 잎사귀를. 그래서 더 드러낼 잎사귀와 더 눌러 배경 쪽으로 더 가까이 갈 잎사귀의 색을 이렇게 쓱 맞춰주는 거예요. 형태가 사라져도 돼. 형태를 다 일일이 설명하려고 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사람 눈은 신기하게 사라, 어떤 특정 부분이 사라졌다고 해서 그 형태를 사라지게 생각하지 않아요. 보여져, 정확히 보여지고 드러나는 형태로 인해서 사라진 부분을 유추해 생각하거든요. 쫓아가. 그래서 걔가 그 자리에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성질을, 눈의 성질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시는 거야. 그럼 훨씬 더 재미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이제부터는 여기 다 비슷한 색깔이잖아요. 여기에서 이 안에서 지금 이 색깔보다 조금 더 어두운 부분을 찾아 들어가세요. 그럼 여기 어두운 부분 살짝 보이죠? 예, 그럼 그 여기가 이렇게 어둡네? 그럼 여기 어두운 부분에서 색을 만들어서 이 색에서 안쪽으로 색이 어떤 식으로 변화되는지 계속 진해지는 게 아니라 이 안쪽으로 색깔이 슬쩍 아까 원래 색깔이었던 대로 자연스럽게 변화되어 들어가. 이해가시죠? 그럼 뭔가 여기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세분화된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살짝 드시죠? 음. 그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지우개로, 지우개를 삼각형으로 자르셔서 밝은 부분을 약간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쪽에 밝은 부분이 살짝 있네. 음. 그러면 이쪽 ip사귀랑 요 뒤쪽 ip사귀가 분리가 된 것 같은 효과가 생기는 거죠. 이것도 여기랑 여기랑 색깔 차이 안 난다고 여기를 또 이렇게 쭉 긋지 마세요. 어? <laughs> 이렇게 긋지 마. 요거를 이렇게 또 싹 그어. 그러니까 만화 같아지는 거야. 이거 일부러 어, 이렇게 색을 자연스럽게 맞춰주려고 굉장히 노력한 건데 선을 그어 놓으면 그때부터 또 만화 같아지는 거죠. 입체감이 없어져요. 네. 음, 자, 이런 식으로. 자, 밝은 거 조금만 더 정리해보죠. 이렇게. 이쪽 면이 밝은 게 아니라 요 뒷면, 요 뒤에 살짝 오는 면이 밝은 거예요. 그래서 밝은 부분이 굉장히 얇아. 아주 좁은 면적만 밝은 거죠. 이렇게 반대쪽, 이쪽은 어두운 그늘 쪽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잘 보시고 그려주셔야겠죠. 그리고 이거 지우개로 닦아내는 힘을 살짝만 조절해 주시면 톤을 조절할 수가 있어. 밝고 어두운 정도를 지우개로 이렇게 닦아내는 힘으로, 자, 이렇게 살짝만 닦아내면 은은한 색깔이 만들어지잖아요. 그걸 조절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그 지우개로 할 때가 제일 재밌죠. 자, 이렇게 밝은 부분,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두운 부분들 명암을 조금씩 세분화를 시켜주는 거야. 자, 이렇게 이쪽 ip사귀들보다 이쪽 ip사귀가 바라보는 위치에서 훨씬 더 내 쪽에 가까이 있는 ip사귀들이잖아요. 꽃잎들이잖아요. 그럴 때 이쪽 ip사 꽃잎들은 그냥 있구나, 꽃잎들의 무더기들이 있구나, 뭉치들이 있구나 라는 느낌만 내주면 되고, 이쪽은 얘, 얘네가 다 꽃잎이야 라고 느낄 수 있게 여기서 특징을 만들어주는 거야. 이해가시죠? 네. 그럼 이쪽은 조금 더 시간을 공을 들여. 예. 공을 살짝 더 들이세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더 신경을 써서 그림을 그려야 할지에 대한 계획이 이 안에서 정해지면 그림이 쉬워진다는 얘기죠. 예. 여기에다가 음, 그냥 위에 있고 목탄가루가 어, 덜 떨어지게 이쪽을 먼저 그리고 이쪽을 나중에 그리면 목탄가루가 먼저 떨어진 후에 여기를 그리면 좋겠어 해가지고 순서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림의 거리감이나 내가 어디를 더 강조해 줄 것인가, 그 다음에 어디가 더 앞쪽으로 튀어나왔는가에 따라서 묘사의 정도, 어, 더 섬세하게 보여야 하는 묘사의 정도를 조절하는 게 그 원리에 따라서 조절이 돼야지, 내가 편한 거부터 먼저 해야지, 내가 에너지가 넘칠 때 더 자세하게 그려야지, 이거 아니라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자, 이런 식으로 뭔가 계속 조금 더 어두운 부분들을 계속 찾아가고 있죠. 자, 여기 사라져서 잎사귀가 없어져 보이죠? 네. 그거를 밝게 그려서 꽃잎을 꼭 드러낼 필요는 없어요. 주변에 더 색이 어두운 특징을 가진 아이들이 와주면 이렇게 이렇게 연필을 자유롭게 여러 방향으로 다 쓰세요. 자, 이쪽에도 무슨 하얀 꽃잎이 하나 또 있네요. 자, 그리다 보면 하나하나를 해결하다 보면 그 옆에 안 보였던 게 막 보여. 네. 그럼 그것도 생략하지 마시고 뭔가 내가 이 꽃의 형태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가 발견이 됐어. 그러면 그리세요. 네, 생략하지 말고. 아까 너무 관대하지 말라 그랬죠? 네, 고쳐야 할 부분이 생겼을 땐 그때 바로 고치세요. 자, 이렇게. 자, 해주고. 자, 이 아래쪽에 이제 녹색 해바라기 꽃받침이 있어요. 자, 이렇게 상대적으로 어두워야 할 부분들이 싹 어두워지면 꽃잎이 예쁘게 돋보이죠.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 뒤쪽에 꽃잎을 자세하게 안 그려도 꽃잎의 연장, 이쪽으로 싹 꽃잎들이 있구나 라고 느껴지시죠? 네. 그러면 일이 자, 그런데 내가 조금 더, 더 자, 자세하게 그리고 보고 싶어 하시면 살짝 이렇게 꽃잎과 꽃잎 사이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꽃잎이 아래쪽으로 가면서 좁아지잖아. 싹 좁아지면서 살짝 그늘이 생기겠죠. 꽃잎과 꽃잎 사이에. 그죠? 그런 부분만 약간 해주시는 거야. 그런 데만 조금만 이렇게 해주시면 돼. 자, 이런 찰필도 깨끗한 찰필은 이렇게 닦아낼 때 사용하시는 거고, 어두운 색을 묻혀서도 음, 찰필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
여러 각도의 해바라기를 스케치해 볼게요.